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간략히 추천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양식을 참고하셔서 여기 나가는 메일로 첨부해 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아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구독자님은 스물여덟, 남자, 예산은 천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 용도는 출퇴근, 하루에 왕복 백 킬로미터, 데이트 등 연 이만 킬로미터로 평균의 한 점 오 배 정도, 월 유지비는 기름값만 월 삼십, 보험료 등 이런 건 상관없습니다. 어 이러면 수입차 디젤로 가야 되는데 농담이고요. 선호 디자인은 준중형, 중형 세단, 아반떼 에이디나 올뉴 케이쓰리, 엘에프 소나타 등등 다른 차도 괜찮아요. 선호 옵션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뭐 이외엔 상관없음. 올뉴 케이쓰리 노블레스를 약 천오백이나 주고 살까 하다가 차급을 높여 중형으로 갈지, 출퇴근 거리가 길다 보니까 연비가 잘 나오는 친구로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케이쓰리 그냥 다 좋긴 한데 아무래도 가격 방어가 깡패다 보니까 얘가 신차가가 이천만 원 초입부였는데 얘가 이십 년식에 구만 킬로, 상위 등급인 노블레스의 차값이 천삼백사십, 아직도 차값의 삼분의 이 수준에 머무르고 있는 어마무시한 감가 방어를 보여주는데, 뭐 내가 사서 타다가 팔아도 그때도 감가가 적을 예정이잖아, 럭키비키 하잖아, 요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뭐 케이쓰리도 나쁘진 않은데 항상 공간성이 문제죠. 제가 늘 설명드리듯 이 열에 사람이 자주 탄다, 성인이 탄다 한다면 중형부터 보시는 게, 뭐 나는 내 친구들만 타서 뭐 친구들은 트렁크에만 안 나오면 됐지, 이 열에 뭐 구겨 타도 그게 또 제맛이지 하는 경우라면 그래도 상당히 젊은 외모로 나쁘지 않게 굴릴 수 있는 차량. 다만 이쯤에서 어 이거 케이쓰리 씨브이티 작살 수리비 막 삼사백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냥 그럴 수도 있다 정도지 진짜 뭐 변속기가 하자가 맨날 나서 못 굴러먹는 차량 이런 부분은 아니니까, 고질병 축에도 못 끼는 정도의 빈도니까, 그거 외에는 뭐 엔진도 탱크야, 열도 적게 받아, 새는데도 별로 없어, 전체적인 유지비도 너무나도 저렴해. 제가 늘 설명드리는 요 한국 타이어 키너지 요런 거 가성비로 끼시면 그냥 경차 다음으로 돈이 제일 안 들어가는 차, 요거 타이어 다 바꿔봤자 한 삼사십만 원대 하니까 제발 제발, 제가 진짜 피에스 포에스 요런 타이어를 갖다 끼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가성비 키너지기 때문에 유통기한 오 년이 됐거나 thread가 다 됐다면 바꿔주시는 게 나의 목숨 건강에 좋다. 딱 한 끗 차이로 저기 갖다 박냐 안 박냐 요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보는 친구는 십팔 년식에 팔만 킬로, 차값은 천사백삼십만 원짜리 이 세대 케이파이브가 한번 페이스리프트를 한 모델인데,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 한 이 년 정도밖에 안 팔렸어. 제가 늘 설명드리죠. 현대기아차 출시 한 삼 년 후에 페이스리프트, 이 년 반, 길어봤자 삼 년 후에 풀 체인지. 이 케이파이브는 딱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었기 때문에 얼마 팔리지 않고 신형이 나오는 바람에 도로에서도 뭐 요 디자인은 보기 힘들다. 얘는 옵션이 조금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옵션이 좀 있는 차량으로 봤고요.
뭐 전방 충돌 경고나 차로 이탈 경고, 순정 내비와 adaptive cruise가 들어가면서 장거리 주행, 주행량이 좀 많을 때 오늘 구독자님 왕복 백 킬로미터면 출퇴근으로는 절대 적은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딱 키시고 나의 발모가지 건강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다. 어차피 내가 구매할 때도 adaptive cruise가 있는 차량 비싸지만 되팔 때도 값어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택시로 허구한 날 굴러다니는 그 차기 때문에 이 열 공간 넉넉하다. 시트가 작고 든 게 별로 없고 전륜구동이라서 공간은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다. 막 대형 수입차의 short body 버전보다 이 열이 훨씬 훨씬 크다. 역시 국산차. 그리고 이 친구는 솔직히 운전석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크게 없이 보들보들한 도라지 같은 친구인데, 그래도 중간 등급인 프레스티지에서 옵션 몇 개 들어간 차량이라서 통풍 시트도 있지, 오토 홀드도 있지. 특히 내가 시내 주행이 많다면 오토 홀드가 들어갔을 때 잠깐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를 한 번만 밟아도 정차를 도와주기 때문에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제일 먼저 볼 옵션이 오토 홀드다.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다 필요 없어. 시내 주행 위주라면 오토 홀드부터 보면 된다. 물론 요 당시 아반떼급에선 조금 보기 힘든 옵션이지만 얘는 그냥 이 점 영 자연흡기 엔진에 터보도 없지 육 단 일반 변속기가 들어가면서 가스만큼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내구성이 정말 쫄깃쫄깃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갖고 오셔서 이제 팔만 킬로미터니까 엔진 오일, 변속기 오일, 병적으로 플러그, 코일 이런 것까지 한 바퀴 싹 돌리시고 냉각수 점검해주고 타이어 점검해주고, 겨울철에 매매상에 세워놓은 친구들 배터리가 정말 말이 아니거든요. 배터리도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고, 아무리 배터리를 주행으로 충전해도 우리 스마트폰 몇 년 쓰다가 꼬물딱지 되면 충전해도 금방 배터리 날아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차도 방전 자주 되는 친구들 진짜 배터리가 메롱이니까 그런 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친구 고질병 뭐 케이 파이브 소나타가 유독 그런 것 같아. 테일램프나 헤드램프, 엘이디 쪽이 좀 쉽게 죽는 것 같아. 원래 엘이디 장점이 좀 긴 수명 이런 건데 요렇게 차라리 even하게 노란색으로 바뀌었으면 상관없어. 그런데 한쪽이 탁 꺼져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친구들도 있으니까 꼭 한번 살펴보고, 요거 노란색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설명드렸는데 요 엘이디에 빛을 쏴주는 요 끄트머리에, 끄트머리에 다 있는 엘이디에 보시면 거기가 타갖고 달고나처럼 새까매져 있어. 그러면 헤드램프를 까서 그걸 좀 갉아내면 비교적 하얗게 바뀌는데, 뭐 케이 파이브니까 헤드램프 한 짝에 막 삼사백 하는 수입차 아니니까 케이 파이브는 그냥 요렇게 even하게 노란색이면 그냥 타시면 되고, 도저히 못 봐주겠다 한다면 중고 부속으로 바꾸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차량은 뒤에 도어가 교환이 들어간 차량인데 어, 요즘 성능정 찍는 거 보니까 좀 날카롭고 매섭게 찍더라고요. 교환 부위 아니고 그냥 재도색 들어간 부위인데도 교환으로 찍어버리고, 판금 들어갔는데도 교환으로 찍어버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앞에 범퍼 떼기 나가서 여기 휀더 판금이 들어갔는데도 교환으로 찍어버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뭐 그래도 사고 있는 거 없는 걸로 잡아주는 것보단 괜찮은 건가 모르겠는데, 성능 기록부를 백 퍼센트 맹신할 건 없지만 그래도 요즘엔 조금 더 예전보단 빡세게 잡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잠시 스쳐갔고요. 단점으로 보면 도로에서 너무 흔해서 주차장에서 내 차 찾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흔하디 흔한 차량. 다만 그만큼 부속도 천지빛가리로 있고 너무나도 저렴해. 하나하나가 만원, 이만원 요런 수준에서 옵션도 적당히 있고 그냥 대한민국에서 제일 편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털 안 빠지고 탈 수 있는 그런 케이파이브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 차량은 그냥 올라운드죠. 내가 짐을 많이 실지 않아도 돼. 애들이 적당히 커서 이열 공간 잘 나오니까 적당히 패밀리카로 써야지. 요거, 요거 오케이. 나 주로 혼자 타면서 그냥 출퇴근용 차, 사람들 안 타. 그냥 적당한 출퇴근용 차, 요것도 오케이. 출장용, 장거리 탈 때 차량 유지 보수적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적당한 유지비로 굴릴 수 있는 차량, 요것도 오케이. 그냥 모든 상황에서, 대한민국 도로의 모든 상황에서 항상 중박은 칠 수 있는 어느 하나 모자라지 않는 차량이 요 케이파이브 소나타라 보시면 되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엘에프 소나타랑 껍데기만 다른 차량이지만 미묘하게 다른 그런 세팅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엘에프 소나타가 살짝 더 낫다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변태같이 비교를 해가면서 타네 뭐네 해야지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 그냥 내가 타고 다니다 보면 다 똑같다. 그 나물에 그 밥이지 뭐. 아무튼 오늘 영상의 핵심은 내가 주행거리가 조금 많다, 출퇴근 시간이 많다 하시는 분들 스마트 크루즈, 앞차량과 차간거리를 조절하면서 내가 설정한 속도로 가속해주는, 알아서 가다서다 해주는 스마트 크루즈 보시면 되고, 시내 주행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정차했을 때 정말 맛있게 작용할 수 있는 오토 홀드, 그리고 요 당시부터 안전 옵션들이 야금야금 들어갔기 때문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요런 것도 보시면 좋고요. 물론 요즘 차량들처럼 교차로 대향차, 측방 대향차, 정면 대향차 요 정도까지는 아니야. 그냥 사람하고 자동차까지만 봐도 충분히 충분히 안전사양이 되기 때문에 그냥 언제나 무난한 케이파이브 이 세대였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은 감가가 별로 잘 안 됐어. 하지만 내가 실컷 타다가 팔아도 한 오 년 타다 팔아도 오륙백은 받을 것 같아. 딱 요런 느낌.
그래서 오늘 천사백삼십만 원짜리 케이 파이브 이 세대 이 점 영 가솔린에 점수를 줘보자면 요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아무래도 세대가 지나간 옛날 디자인이라서 삼 점 오 점. 물론 페이스리프트 전보다 훨씬 나아. 그리고 내구성은 별다를 게 고장이 없는 가스보다는 좀 덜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가스는 때가 더 덜 끼기 때문에 정말 정말 키로수를 많이 타도 심장이 깨끗하지만 가솔린은 살짝 그런 부분에서 아주 살짝 아쉬운 부분 때문에 사 점 오 점. 그래도 훌륭하다. 성능은 좋지 못한 출력, 하지만 넉넉한 덩치와 옵션에서 삼 점 오 점. 가격은 야, 내가 팔 때도 감가가 적지만 내가 살 때도 감가가 덜 되었어. 좀 애매해 해서 삼 점. 유지비는 이 점 영이지만 리터당 한 십일 킬로미터 요 정도 나오는 복합연비, 거의 들어가지 않는 수리비, 내가 예상한 그런 유지비를 일정하게 쓸 수 있는 자동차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어떤 차량의 센터 사진인데 오늘은 딱 그 모델이 아닌 페이스리프트 버전인지 아닌지, 이 차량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특정 이름이 있죠. 네 글자짜리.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